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주일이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가장 기쁜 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사실상 모든 것의 시작이 되는 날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질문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그리고 평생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부활을 어떻게 누리시겠습니까? 많은 교회들과 성도님들은 부활절을 맞이해서 특별한 식사를 준비하여 사랑하는 이들과 식탁 교제를 하기도 하죠. 우리도 오늘 봉사부서를 필두로 정말 아주 맛있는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부활주일이 되면 또 특별히 이렇게 음식을 준비해서 더 나누기를 즐거워합니다. 또 누군가는 부활절을 맞이해서요, 정통적인 방법 중 하나인 계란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그것을 나눠주면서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앞서 언급한 행동들, 식탁 교제에 참여한 식탁 교제라던가 계란 나눔 등은요, 참으로 의미 있고 힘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유는요, 식탁 교제에 참여한 사람들과 혹은 계란을 나눠받은 사람들이 그것을 나눠받고 혹은 식탁 교제를 섬김을 받고 나서 왜 이런 좋은 것을 나에게 값없이 이 사람들이 나눠줄까, 나에게 베풀어줄까 라는 질문을 자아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런 질문은 아니더라도 이 사람들은 뭐가 그렇게 기뻐서 우리들에게 이것을 나눠준다 그러고 이렇게 저렇게 얼굴을 보니 신나 있을까? 라고 하는 우리가 갖고 있는 기쁨에 대한 질문을 자아내기 충분하기 때문에 우리가 부활절에 나누는 이 식탁 교제와 계란 나눔 등의 행사들은요, 참으로 힘이 있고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치 있고 이 힘이 있는 이 일들 가운데, 이 한 일들 한 가운데에서요, 안타까운 일을 우리가 당하지 않으려면 매우 진지한 자세로 다음과 같은 질문들을 마주해야 합니다. 그 질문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떠한 경험인가? 두 번째는 더 나아가 부활을 누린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무언가 선물을 주셨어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그 선물을 받아들고 그 선물로 하여금 어떤 경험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우리 맛있는 음식을 대접받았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맛있는 음식을 먹어요. 이 음식을 먹음으로 어떤 경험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음식을 먹음으로 어떤 감정을 누리지 않겠습니까? 어떤 상황을 누리지 않겠습니까? 무언가 우리가 받았다라는 것은 무언가를 경험해야 하고 무언가를 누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부활이라는 것을 선물을 받았습니다. 너무 큰 선물을 받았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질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부활이, 예수 그리스도 2000년 전의 그 죽음과 부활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떠한 경험이냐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부활을 우리가 어떻게 누릴 수 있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부활절을 의미 있고 참 너무나 소중하다라고 말하면서 여러 가지 행동을 통해 이를 기념하고 또 즐거워하는 것은 너무나도 마땅한 일입니다. 매우 마땅한 일이에요. 그러나 이러한 기념과 즐거움의 행위만 남고 그 행위의 근거가 무엇이냐라고 묻고 있는 이 기본적이면서도 매우 의미 있는 질문 앞에 서는 것을요, 지속적으로 피해버린다라면, 아, 뭐 이렇게 진지하게 고민해, 뭐 너무 깊게 고민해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피해버린다면요, 우리는 부활절을 기념하는 식탁 교제를 하던 중에 어느 순간 현재 내가 무엇을 즐거워하고 있지라고 하는 허무함과 혼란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식사 교제가 너무 즐겁다라는 거예요. 너무 맛있고 너무 좋아요. 그런데 내가 지금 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있고 왜 이렇게 즐거워하고 있지? 라고 하는 어떤 물음이 생길 때에 우리가 지금 다음과 같은 고민들을 하고 있지 않은 한 혼란스러움과 허무함을 마주하게 된다는 거예요. 또한 계란 나눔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 이웃들에게 계란이라는 도구를 가지고요, 부활의 소식을 전해요. 그런데 정작 여러분과 저는요, 이 부활에 대해서 경험하지 못하였고 부활을 현재 누리지 못하고 있음을 깨닫게 된다면요, 우리는요, 속된 말로 현타가 오게 될 거예요. 지금 뭐 부활절이에요, 부활절에서 내가 계란 갖고 왔어요, 떡 가지고 왔습니다 하면서 우리 나눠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나눔 가운데에 여러분이 그 나눔의 그 근본적인 이유인 그 부활의 기쁨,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 나누는 행동 자체가 재밌고 의미 있다라고 느낄 수는 있지만 어느 순간에는 그 행위가 굉장히 가식적이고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헤이스 패밀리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앞서 언급한 두 가지 질문, 예수님의 부활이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떠한 경험인가? 더 나아가 부활을 누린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이에 대해서 더 이상 피하지도 말고 외면하지도 않으며 안다라고 생각하면서 더 이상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행위들을 멈추고 매우 진지한 자세로 마주하고자 합니다. 그렇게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요, 우리가 부활의 참 의미를 깨달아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는, 또한 부활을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 시간 부활에 대한 가르침을 주고 있는 금일 본문 중에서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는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그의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조금 전에 읽은 본문 4절은요, 크게 두 파트로 나눌 수 있어요. 화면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써있는 앞부분이 있죠. 그것이 바로 첫 번째 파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경험인가를 저기 지금 빨간색 파트가 우리에게 알려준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검정색으로 표기되어 있는 부분이요, 두 번째 파트로서 부활을 누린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부활을 누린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라고 하는 그 질문에요, 답을 우리에게 조명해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먼저 빨간색으로 표기되어 있는 첫 번째 파트를 통해 우리에게 부활이 어떠한 의미인지, 어떠한 경험을 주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해당 파트를 보시면요, 일단 여기서 핵심 키워드를 좀 우리가 잡아낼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바로 이것입니다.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이것이 예수의 부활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떠한 경험인가 라는 질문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과 저에게 왜 핵심 키워드인가 하면요, 이 키워드 뒤에 나오는 내용을 주목해 보시면요, 오늘 성경은 여러분과 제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짐으로 세례를 받았다라고 얘기하고, 그로 인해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살리심을 받았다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를 더 쉽게 이야기하면요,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부활은 곧 예수님의 죽음과 합하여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과 합하여졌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부활이란 우리가 예수님과 합하여진 것이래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합하여졌다는 건 어떤 의미냐는 것이죠. 이것을 여러분과 제가 깨닫게 되면요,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부활이란 어떠한 경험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우리가 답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과 합하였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감사하게도요, 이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해주고 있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금일 본문 3절인데요. 우리가 함께 본문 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본문 4절에서 말하고 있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라는 부분을 보다 더 이해하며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3절은 여러분과 제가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 뒤에 바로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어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라고 연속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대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이 본문 전체에서 이 글을 쓴 저자가요, 예수님의 죽음과 합하여졌다라는 것과 예수님과 합하여졌다라는 말을 같은 의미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본문 4절에서 말하고 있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라는 그 핵심 키워드에 담긴 의미를 예수님과 합하여졌다라는 말씀을 통해서도 알아낼 수 있다라는 말이 되는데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우리는 이미 지난주 메시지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과 합하여졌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확인했었잖아요. 지난주 본문 속에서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겟세마네에 이르러 기도하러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 그리고 기도를 마치시고 다시 내려와서 제자들이 자는 모습을 보시더니 다시 한번 반복해서 반복해서 하셨던 그 말씀 기억나시죠? 그게 어떤 말씀을 하셨나요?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이 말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과 합하여졌다는 말씀과 같은 의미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요, 주님의 제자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 있었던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깨어 있을 수 없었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주님이 당하시던 그 고난, 주님께서 그 고난으로 여기시던 그 자신이 사랑하는 제자들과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졌다라는 이 심각한 상황을 제자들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죠. 즉 제자들이 하나님 앞에 사실상 죽은 자의 모습이었지만 이를 모르고 그냥 그저 잠들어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우린 지난주에 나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실 자체가 하나님에게는, 예수님에게는 십자가 고통보다 더한 고난이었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금의 본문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서 사실상 죽은 자의 상태에 빠졌던 자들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세요. 어떻게 바뀌었다라고 나오나요? 드디어 예수와 합하여졌대요. 그의 죽음과 합하여졌대요. 즉 이제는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죽은 자의 상태가 아니라 새 생명 가운데 거한 자가 됐대요. 이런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부활이란 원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죽어있던 여러분과 저, 그래서 결국 영원한 죽음 말고는 다른 결말을 꿈꿀 수도 없었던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함으로 영원한 죽음이라는 결말을 피하고 영원한 생명이라는 큰 은혜를 누리게 됐다는 그 사실이 바로 부활에 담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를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죄인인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에게 정죄함을 받지 않고 용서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부활입니다. 물론 이 땅에서의 삶을 다하고요, 맞이하게 될 완전한 부활이 있어요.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그 부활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게 되는 부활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게 되는 부활이란 무엇이냐 하면 죄인이고 엉망인, 그래서 정죄함을 피할 수 없는 여러분과 제가요, 그래서 그 정죄함을 마땅히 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여러분과 제가요, 예수로 인해 그 정죄함을 피하고 새로운 존재로 여김을 받았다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이고 부활의 경험이라는 거예요. 그 일이 바로 일어났는데 그 일을 받아들이는 것, 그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요, 이 땅에서 부활을 경험하고 부활을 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용서받음이라는 이름의 부활은요, 여러분과 저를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인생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출발점에 서게 하시고 그 출발점에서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본문 두 번째 파트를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부활을 통해서 어떠한 출발점에 서게 하셨는가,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을 인내하라고 말씀하시고 무엇을 포기하지 말라고 하시고 끝까지 경주하라고 왜 말씀하시는가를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여러분, 부활을 누리는 삶이 어떤 것인지 궁금하십니까? 여러분, 부활을 우리가 믿는 것 말고 부활이라는 그 사실이 나에게 경험되어지고 나에게 누려지는 그 삶을 여러분 정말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다 같이 우리 본문 4절 후반부를 읽어보면서 부활을 누리는 삶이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로 새 생명 가운데 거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조금 전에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새 생명 가운데 거하게 하셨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린 죽은 자에서 다시 살림을 받은 부활한 자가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요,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의 끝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또한 새 생명 가운데 거하게 하셨습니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새 생명 가운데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인 거예요. 그리고 이 행함이라는 것이 여러분과 제가 오늘날 이 땅에서 누리게 되는 부활의 삶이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부활하게 하셔서 무엇을 행함으로 우리가 정말 죽은 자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림을 받은 자들이라는 그 사실을 충분히 누리게 되는 것일까요? 과연 여기서 말하고 있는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의 그 행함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금요일 본문 12절부터 14절에 나와 있는데요. 먼저 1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13절까지 함께 읽어야겠네요. 자, 우리 한번 12절부터 13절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자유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도구로 개에게 내주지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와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누리는 자로 산다라는 것은 조금 전에 읽은 말씀처럼, 특히 12절의 말씀처럼 여러분과 저의 몸을요, 죄의 지배를 받지 못하게 하는 삶이 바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우리가 새 생명 가운데 행할 그 행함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더 파고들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몸이 죄의 지배를 받지 않게 하십시오 라는 말씀이 선포됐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행하시겠어요? 무엇을 행하시겠어요? 과연 죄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라는 것이, 우리의 몸이요, 죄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는 것이 무슨 의미이겠어요? 고민해 봐야겠죠. 사랑하는 헤이스 패밀리 여러분, 해당 구절에서 말하는 죄는요, 법률적, 도덕적 죄에 대한 일반적인 교훈도 포함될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라면, 하나님 안에서 거듭났다라면 세상에서 수많은 죄와 수많은 부도덕함에 있어서 구별돼야겠죠. 그런 가르침도 포함됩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르침만은 아니겠죠. 그 이유는요, 우리 인간이요, 그렇게 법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완벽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주님께서 불가능을 이야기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나와 있는 우리의 몸이 죄의 지배를 받지 못하게 하라는 이 얘기는요, 물론 도덕적으로나 법적으로나 선해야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사는요, 우리가 도덕적으로나 법률적으로나 죄를 짓지 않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시지만 그분이 더 집중하시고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본문 12절에서 말하고 있는 우리의 몸이 죄의 지배를 받지 못하게 하는 것은 무엇이냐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쭉 읽었잖아요. 13절 말씀과 함께 이것을 생각해 볼 때에 깨달음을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 12, 13절 제가 일부러 색깔들을 좀 나눠놨어요. 저희 첫 번째 두 줄 돼 있는 빨간색으로 돼 있는 게 12절이고 밑에가 13절인데 13절도 제가 검정색과 빨간색으로 나눠놨는데요. 이 검정색, 빨간색, 검정색, 빨간색 구조를 보시면요, 어떤 한 가지 공식이 좀 보이지 않습니까? 어떤 구조가 좀 보이지 않으세요? 화면 빨간색으로 표기되어 있는 부분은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이에요. 야, 너희들 너희의 죽을 몸을 죄의 지배를 받지 못하게 해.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려 라고 하는 어떤 명령을 크게 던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 검정색은 무엇인가 하면 그 검정색으로 표기된 부분은 빨간색이 말하고 있는 명령에 대해서 구체적인 행위들인 거예요. 구체적인 행동들인 거예요.
너무 추상적이잖아요. 너희들의 죽을 몸을 죄 지배받지 못하게 해? 너무 추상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 하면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마. 너희들을 하나님에게 드려? 이거 너무 추상적이잖아요. 뭘 어떻게 드려요, 이 땅에서? 그것은 말이야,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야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12절에 우리의 몸을 죄에게 지배받지 못하게 하라는 명령은 우리의 지체를 죄에게 내어주지 말라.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은 우리의 지체를 하나님께 드리라 하는 명령이라는 것인데, 자, 사랑하는 헤이스 패밀리 여러분, 성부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짐에 그와 함께 죽고 그와 함께 부활을 경험한 자들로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신앙 공동체 안에 있는 나의 지체들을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것이 바로 부활한 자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옆에 보십시오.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이 있죠. 또한 여기는 없지만 함께 같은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나의 사랑하는 지체들이 있죠. 그들을요, 죄에게 내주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 부활한 사람들의 삶이고, 그러한 삶을 매일 살아가는 사람이 부활을 누리는 사람의 삶이래요. 그리고 주님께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나의 지체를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란 무엇인가 하면요, 서로가 서로를 용납해 주는 거예요. 용서해 주는 거예요. 각자가 자신이 갖고 있는 선악의 기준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지울 수 없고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은 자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용서받았다라는 그 사실을 깨달은 자들이라면, 이 사실을 깨달은 자들답게 하나님 앞에 죽음이 생명이 되는 용서함을 받은 우리 그런 자들답게 우리의 기준으로 용서할 수 없는 나의 지체들마저 용서해주고 용납해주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신앙 공동체 안에 있는 지체들을 세상의 법 아래 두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수많은 기준에 있어서 너는 죄인이야, 너 그거 잘못했잖아, 너 그거 나쁜 거잖아 라고 그 법 아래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서 긍휼의 법과 사랑의 법의 재판관이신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게 하라는 것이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용서의 삶, 부활의 삶을 누리라고 허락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여러분과 제가 매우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대해서 듣고 묵상해도요, 우리 인간은 자신의 삶으로 돌아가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끊임없이 의심하는 존재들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어떤 죄를 지든 간에 하나님 안에만 돌아와서 하나님 안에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붙잡는다면 그 분은 당신을 용서하십니다는 얘기를 수천 번 수만 번 들어도 우리의 삶에서 나의 죄된 모습을 바라보면 그것을 의심하는 나약한 존재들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요, 혼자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온전히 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님이 허락하신 이 신앙 공동체 안에서 서로 각자의 기준을 가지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베푸신 그 용서와 용납하심으로 내 지체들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보듬어 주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용서를 받은 그 경험을 통해서, 아, 나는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죽음이 생명이 되는 용서함을 받은 자이지 라고 하는 것을 끊임없이 경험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누리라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잠시 옮겨온 작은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으로서 우리의 신앙 공동체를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공동체 안에서는 너희가 서로 용납해줘, 사랑해줘. 너희 가정으로 가서 용납해줘, 사랑해줘. 너희들이 함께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지체들 있지? 가서 용납해주고 사랑해줘. 그렇게 용서받음이라는 이름의 부활을 지속적으로 누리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만일 이러한 말씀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과 제가 이 헤이스 신앙 공동체 안에서 주님의 긍휼하심을 닮은 용납과 용서가 아닌 각자의 경험을 근거로 한 그 선악의 기준을 가지고 서로를 정죄한다면, 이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여러분과 제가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지체를 우리의 불의의 무기를 휘둘러 죄에게 내어줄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몸을 죄에게 지배받게 하는 꼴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임을 믿는다면, 그렇게 여러분과 제가 재판관이신 하나님 앞에 예수님으로 인하여 죽음이 생명이 되는 용서함을 받은 자들인 것을 믿는다면, 그 큰 용서받은 자들답게, 그 큰 사랑받은 자들답게 우리 신앙 공동체 안에 있는 나의 지체들과 여러분이 하루하루 가운데에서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용납하여 주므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부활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부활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용서입니다. 부활을 누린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죽음으로 죽기까지 하시며 용서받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나의 지체를 내가 받고 있는 그 수치와 분노와 그 아픔들을 다 죽여버리면서까지도 하나님 앞에 인도해야 합니다. 무엇으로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하신 것처럼 용서함으로. 여러분, 여러분의 지체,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이 만나는 수많은 영혼들을 용서하시며 용납하시며 살아가시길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